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 영혼이 만족해야지 내가 만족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여러분, 우리 영혼의 갈증과 공허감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지 않으면 채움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우리의 내면이 영적으로 충만해지고 그 채워줌을 경험하면서 어떠한 마음이 일어나냐면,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한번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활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비전들은 뭐 원대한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뭐 멋지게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열망과 소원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나는 교회의 일부다, 나는 교회의 한 지체다라는 교회 소속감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기관들, 지체들이 함께 모여서 이루어진 것이 한 몸이에요. 근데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할렐루야 선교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 몸이 여러 지체들로 다 구성되어 있어요. 그 지체들이 하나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자신인 거예요. 각자의 역할을 맡아 그 역할을 잘 수행할 때 비로소 교회가 교회다워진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요, 서로 다름의 다양성을 인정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서로가 다 다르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 다르게 만들까? 그것은 각자 다름의 섬김을 통해서 온전한 하나 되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나와 다른 이가 사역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 시기하거나 깎아내리시면 안 돼요. 여러분, 교회는 서로의 부족을 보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서로를 만나게 하시고 관계를 맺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숙한 교회가 되려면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인정하는 한 몸이라면 서로 서로 아, 하나님께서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저분을 내게 붙여주셨구나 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나의 유익보다 몸의 유익을 먼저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각 지체마다 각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능의 목적은 오직 하나, 몸의 유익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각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왜 재능을 주셨을까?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달란트를 주셨을까? 그것은 내가 이 교회에서 인정받고 싶어서, 내가 이 교회에서 그래도 내 이름을 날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몸이 약한 지체를 돌보듯 교회는 지치고 상처받은 성도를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를 도리어 귀하게 여기래요.
세상에서 상처받는 영혼들, 대접받지 못한 영혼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받는다고 느껴진다면 그게 진짜 교회다. 그런 성숙하고 아름답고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위대한 일을 하도록 오늘 우리 교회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한 교회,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어느 한 교회를 쓰고자 할 때 오늘 우리 교회가 쓰임받는 축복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